지난 시간에는 webhacking.kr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webhacking.kr 사이트를 소개하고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문제를 풀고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전 한번 이와 같이 지난 시간에 회원가입된 정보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맨 처음에 이렇게 웹사이트에 접속하게 되면 가장 먼저 이와 같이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대화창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입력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와 같이 Challenges 탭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다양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데요. 현재 webhacking.kr 사이트에는 60개가 넘는 문제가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제 계정으로는 어떠한 문제도 풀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다 풀리지 않은 상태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1번 문제를 풀고자 한다면 1번을 클릭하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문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해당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해결해서 어떠한 문제를 풀었다면 어떻게 될까요? 문제를 풀게 되면 일반적으로 키값을 주게 되는데요. 이제 그 키값을 보통 flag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떠한 문제를 푼 다음에 flag 값을 얻게 되면 이 Us 탭으로 이동을 하셔서 여러분이 푼 문제의 flag 값을 여기다가 어떠한 flag 값을 입력을 해서 submit 버튼을 누르면 해당 flag 값이 유효하다면 문제를 풀었다고 인정을 해주고 점수를 주는 방식입니다. 저는 아무 내용이나 막 넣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wrong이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 가장 위쪽에는 이처럼 다양한 버튼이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버튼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할 때 정말 많이 사용되는 어떠한 기능들과 관련이 있는 것들인데요. 예를 들어서 지난 시간에 회원가입을 위해 우리가 해독을 해야 했던 그 base 64에 대한 내용도 여기에서 그 기능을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. Base 64 같은 경우는 특정한 문자열을 encode하거나 decode하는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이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이 있을 때 이것을 base 64로 인코딩을 시키면 마치 암호화가 된 것처럼 문자열이 길어지면서 인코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걸 여러 번 더 base 64를 눌러서 반복적으로 인코딩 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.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base 64로 인코딩 된 정보는 다시 base 64를 이용해서 decoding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은 다시 원래 상태였던 hello world로 문자열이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제 이것 말고도 기본적인 MD5나 SHA-1과 같은 해시 암호화 알고리즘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한 내용은 향후 강의 시간에 보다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.
아무튼 이러한 다양한 기능들 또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랭크 페이지로 가보시면 현재 이 webhacking.kr 문제를 가장 많이 풀거나 혹은 가장 많이 푼 사람 중에서 먼저 푼 사람 순서대로 랭킹 정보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이 webhacking.kr 사이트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푼 사람들이 상단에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webhacking.kr 자체는 굉장히 오래된 웹해킹 문제풀이 사이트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랭킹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Friendly 탭으로 이동해 보시면 이 webhacking.kr 사이트와 유사한 다른 워게임 사이트 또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렇게 Status 탭으로 가보시면 현재 자신이 로그인한 그 회원 정보에 대한 수정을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와 같이 포럼 탭으로 가보시면 사용자끼리 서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게시판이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게시물들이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특정한 게시물을 읽으면 이처럼 댓글 등 또한 작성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webhacking.kr 사이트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